뭐야, 이 아저씨. 이 팔 번 출구라는 게임은 이제 똑같은 공간인 이 뭐라 그래? 복도를 지나가면서 뭔가 바뀌는 형태가 있으면은 약간 약간 틀린 그림 찾기? 어, 근데 그래픽이 생각보다 좋네요, 이게. 오, 신기하네. No smoking. 음, 뭐 첫 번째니까 이상한 건 없겠죠? 딱 봐도 이상한 건 없어 보이는데. Security camera in operation. 음, 네, 가보도록 합시다. 이제 영 번이네. 이제부터 뭔가 이상한 게 없는지 잘 파악을 해야 됩니다. 음, 아이. 안녕하세요? 어? 유아씨 핸드폰 아까 안 들고 있지 않았나? 아이, 설마 이렇게까지 저런 사소한 디테일까지 꼬아놨겠어. 음, 뭐 이상한 거 없는데? 가보자. 에? 아니, 뭐야? 아까 그 핸드폰이 맞았나 보네. 아이, 진짜. No smoking 아까 있던 거고. 임플란트. 이 아줌마. 문짝. 어, 아저씨 핸드폰 봐야 돼. 어? 아저씨 핸드폰 있네? 핸드폰 원래 있었나? 아, 이거 헷갈리냐? 아, 어이, 뭐야. 이상한 게 없는데 왜. 아까랑 똑같은데, 방금 전이랑. 아니, 왜- 뭐야? 가이드. Don't overlook any anomalies. If you find anomalies. Turn back. 알았어. 이상한 게 발견되면 돌아오라는 거 아니야? 자, 진짜 똑바로 보자, 이번에. 자, no smoking. 원래 이런 그림들을 잘 봐야 돼. 문. 문은 안 열리고. 오이씨. 아, 뭐 없는데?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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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어이, 씨! 어이, 씨. 뭐야? No smoking. 치과 맞고, 아줌마 맞고. 어?
어, 잠깐만. 어, 문이 뭔가 없다? 돌아가자. 나이스. 와, 드디어 일 번. 자, 잘 봐. 아까 여기 no smoking 있었던 게 그거 돌아가는 거였네. 이, 이, 이거 지금 없잖아, 지금은. 야, 씨. 제가 또 상당히 예리합니다. 그래, 원래 문이 이렇게 세 개가 있어야 돼. 자, 치과, 아줌마, 강아지. 이거, 이거 맞았나, 그림이? 어, 이거 눈이 날 쫓아오는 것 같은데? 어, 아니구나. 소화전. 소화전? 소화전 아까 저 앞에 있지 않았나? 어? 돌아가자. No smoking이 저기 붙어있다. 뭐야? 아이, 뭐야? 아이씨. 아, 진짜 미치겠네. 괜히 돌아갔어. 아, 진짜. 아, 저게 원래 붙어있는 게 맞는 건가? 자, 문짝 세 개 다 있고. 씨씨티비. 문짝 세 개. 소화전. 어이씨. 야. 아, 잠깐만. 야, 잘 외워놔야 돼. 자. 자, 팔, 자. 자, 이렇게 시작을 했어. 들어왔어. 그럼 no smoking 있었고. Dental, dental clinic. 아줌마, 개새끼. 그리고 이거 사람 많은 거, 눈가리. 이거 뭐 음악 축제. 이 눈가리. 소화전, 문 세 개. 씨씨티비. 자. 아, 뭐야. 아니, 이거 게임 이상하네. 이거 버그 걸렸네, 이거. 진행이 안 되는데? 어? 아닌가? 아이씨. 됐어, 됐어, 됐어. 요번 거 진짜다. 진짜 아무 문제 없었어. 그렇지! 어, 생각보다 어렵네. 아저씨 와이셔츠 색깔이 좀 바뀐 것 같다? 아닌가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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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깜짝이야. 아, 놀래라, 이 새끼, 씨. 어, 놀래라, 이. 놀랬잖아. 아, 이거 돌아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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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가. 어, 뭐야. 왜 그러고 있어요? 어, 오케이, 이 번! 삼 번. 그렇지! 아, 이제 금방 깨겠다. 이제 감 잡았어. 어, 아저씨 와이셔츠 색깔 아까 파란색 아니었나? 아, 이거 기억이 잘 안 나. 이번에도 뭐 없는데?
어이! 아, 뭐야! 그 다음에 치과, 아줌마, 개새끼. 어이! 뭐야 이거? 어이씨, 돌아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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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가. 어이, 뭐. 아이씨! 아이씨, 왜 이쪽으로 걸어? 어이씨. 내가 막아서 이렇게 걷는 거겠지? 그냥 원상태만 기억을 해두면 되네. 어이, 아이씨, 뭐, 출근 시간 늦었나봐요? 어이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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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어, 나한테 와! 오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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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지마. 어이, 저 아저씨 소름 돋네, 은근히. 어? 머리털도 없어갖고, 씨, 그냥. 와. 뭐지? 방금 약간 눈깔이, 어! 야, 이 새끼, 이거. 오케이, 오 번 출구. 이거 금방 깨겠는데? 그렇지, 그렇지. 오케이. 된 거 같은데? 뭐 없겠지? 제발. 칠 번? 어이씨! 아, 잘 봐야 되나? 이거 아줌마 손이 원래 주먹 이랬나? 주먹 손이 바뀐 거 같은데? 에? 뭐 버그 걸린 건가? 아저씨, 얼굴이 왜 그래요? 아줌마 멀쩡하고 개새끼들. 어! 어, 뭐야, 저 문이 열렸어. 돌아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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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가. 와, 씨, 깜짝이야. 아, 약간 뭔가 무서운데? 생각보다 무서운데, 이 게임. 아, 잠깐만. 이 아저씨 불안해, 자꾸. 이 아저씨 지금 맨날 출근해서 지금 되게 뭔가 예민할 것 같아. 짜증스러울 것 같아. 아니, 아니, 아까 오 번에서 육 번 그 넘어가려고 할 때도 다른 게 없었는데, 저 위, 아래. 아니, 위아래를 반대로 말한 것 같긴 한데. 아저씨 기다려봐, 아저씨 기다려봐. 에어팟 꼈는지 좀 보게. 어, 근데 아저씨 머리숱이 좀 많아지신 것 같기도 하고. 뭐 없는데? 어? 허허, 뭐가 문제일까? 자, 모든 걸 다 잘 주시해보자. 자, 모든 현상과 모든 것들을 다. 내가 소리를 잘 안 듣고 있는데 소리에 뭐가 있나? 그냥 잉 하는 소리밖에 안 들리는데? 아저씨 이상한지 한번 보고. 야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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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그림 왜 이렇게 소름 돋게 생겼냐? 야, 씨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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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가, 돌아가, 돌아가. 어쨌든 바뀌었으니까. 어우, 씨. 어우. 어우, 소름 끼쳐, 씨. 자, 치과 팔월 팔일. 어! 어! 어, 아저씨! 어, 뭐야! 변태 새끼 같이. 아이씨. 아이, 놀래라, 이씨. 자, 이게 흐르는 거 없고. 자, 아저씨 표정, 아저씨 표정. 예?
이거 아줌마 그림이 원래 이렇게 같았나? 야, 이거 돌아가자. 야, 이씨. 그림 잘 봐야 되네, 생각보다. 어, 그래. 아줌마 이렇게 선하게 생겼는데, 이씨. 어, 무슨 아줌마를 무슨 뭐, 뭐 저기 곤지암 귀신으로 만들어놨어. 뭔 소리! 뭔 소리야, 이거! 깜짝이야, 이씨. 어쨌든 육 번. 어. 놀래라, 이씨. 오케이. 됐, 됐, 됐어, 됐어. 됐어, 눈깔 안 따라오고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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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, 됐어, 됐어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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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깼다! 칠 번이다. 제발. 야, 자, 똑바로 봐, 이제. 어, 어! 어, 어, 돌아가! 나이스! 팔 번이다, 팔 번. 아, 아, 진짜. 아, 진짜, 씨, 놀래라. 어우, 어우, 씨. 저, 저, no smoking. 어우. 자, 자, 아저씨. 아저씨, 오케이, 아저씨 왔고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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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문짝 이상 없고. 자, 이거 안 쫓아오고. 야, 잠깐만, 끝났는데? 끝났어, 끝났어, 끝났어! 개빨리 깼다. 생각보다 쉽네. 자, 지금까지 팔 번 출구였습니다. 아, 여러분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생각보다 금방 탈출을 했네요. 네.